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타점을 읽어준 남자 다행남 심훈입니다. 자, 우리 시바이누 제가 지난 영상에서 정말 중요한 지지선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지지선 일시적으로 이탈하는 그런 모습을 보일지라도 이내 2, 3일 안에 다시 한번 그 지지선 위로 올라온다고 하면 일시적으로 그 부분은 우리가 용납할 수 있다. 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자세하게 이야기를 해봤죠. 자, 오늘 영상에서는 이런 이야기 할 겁니다. 지금 현재 일봉의 흐름 어떻게 다시 한번 볼 것이고, 그리고 전체적인 암호화폐 시장 속에서 시바이누 과연 어떠한 포지션을 취할 수 있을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자세하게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우리 시바이누 힘차게 외치면서 시작해 보도록 하죠. 자, 시바이누 가자! 자, 시바이누 일봉입니다. 일봉의 흐름을 보면 지금 현재 0.03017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한 지지선이라고 말씀드렸죠. 자, 그런데 지금 현재 암호화폐 시장이 지금 다시 한번 올라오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제가 이런 현상은 뭐라고 말씀드렸죠? 그렇죠. 당분간 어떤 이벤트가 있어서 출렁거리는 흐름이 있을 수 있지만 조정 다음에 다시 상승하는 그런 흐름을 보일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물론 시바이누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한번 올려주고 나서 여기서 좀 심하게 빠졌습니다. 어제 말씀드렸던 커뮤니티에서 시바이누에 대해서 뭐 생태계 확장이라든지 지금 현재 진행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 의외로 더디게 가고 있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 신경을 안 쓰고, 그러니까 주가 되는 부분에 신경을 쓰지 않고 부가 되는 부분으로 계속적으로 어긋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다. 이런 것들 때문에 커뮤니티에서 계속적으로 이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고, 그런 부분이 의외로 우리 시바이누에게 굉장히 불안한 요소로 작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전체적인 흐름이 빠지고 있다. 근데 커뮤니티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그 부분 이게 진실인지 아닌지 역추적을 해본다고 했죠. 자, 현재 역추적을 하고 있는데 이런 부분에 대해서 조금은 좀 더딥니다.
이런 부분이 찾기가 좀 어려워요. 이런 소식들을 찾기가 좀 어려워서 지금 현재 다방면으로 알아보고 있습니다. 자, 중간에 제가 설 중이라도 분명히 이런 소식을 찾는다고 하면 여러분들에게 바로 속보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소식을 듣고 싶다 하신 분들은 지금 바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에 트럼프가 국가 디지털 자산 비축으로 행정명령을 했습니다. 드디어 암호화폐 관련해서 행정명령을 했어요. 자, 그런데 암호화폐 관련해서 행정명령 한 다음에 바로 튀었습니까? 아니에요. 이제부터 서서히 달궈지고 있다는 겁니다. 이 부분 시장에서 굉장히 기대감을 가졌습니다. 그죠? 그런데 제가 말씀드린 대로 어떠한 이벤트가 있잖아요. 이런 이벤트가 있으면 이벤트 전에 모든 게 가격적으로 먼저 선반영이 됩니다. 그런 다음에 이벤트가 있을 때 한번 출렁거리죠. 이때는 수익을 낸 사람들 전부 다 빠져나갑니다. 단기적으로. 그렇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빠져나가는 그런 흐름이었다. 이후에 조정을 준단 말이에요. 파동을 그리면서 조정을 주는 그런 흐름. 그런 다음에 이내 다시 한번 이전의 상승의 모드였다고 하면 다시 한번 그런 상승의 모드를 만들어낼 겁니다. 여기서 우리가 가장 잘 보아야 하는 부분이 바로 이 조정이란 부분이에요. 이 조정을 견디지 못하면 절대 수익을 낼 수 없습니다. 현물에서는 절대 수익을 낼 수 없다는 거예요. 그렇지만 선물에서는 할 수 있겠죠. 왜? 롱숏 포지션을 잡으면 되니까. 정말 잘 잡으면 됩니다. 올라가는 순간에 이런 박스권에서도 올라가는 순간에 롱을 잡고 떨어지는 순간에 숏을 잡으면 충분히 수익을 크게 낼 수 있어요. 그런데 그렇게 하기가 어려우신 분들, 그래서 현물을 들고 계신 분들은 제가 말씀드린 대로 여러분 분명히 이런 구간에서 어떻게 된다? 잘 버텨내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행정명령에 따라서 뭐라고 계속적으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이거예요. 연방기관이 CBDC 발행, 홍보, 도입을 금지하는 내용을 포함하고 있다. 제가 어제 영상에서 말씀드렸죠. CBDC 관련해서 말씀드렸는데 두 가지 기사에 대해서 여러분 비교를 해드렸습니다. 하나의 기사는 트럼프 대통령이 CBDC를 발행을 하는 것에 대해서 긍정적이다 하는 기사와 CBDC 발행에 대해서 부정적이다 하는 기사에 대해서 여러분들 비교를 해드렸어요. 그러면서 제가 뭐라 말씀드렸습니까? 트럼프 대통령은 CBDC 발행에 대해서 부정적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그렇죠. 스테이블 코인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스테이블 코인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지난 영상에서 닉슨 대통령에 대해서 예를 들어서 말씀드렸습니다. 닉슨 대통령 때 금을 중심으로 해서 달러를 발행했고 이제는 달러를 중심으로 해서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합니다. 자, 어떤 현상이 벌어질까요? 여러분들 지난 영상에서 다 이야기했는데 여기서 말씀드리는 건 뭐냐면 달러가 모든 것의 결제의 중심이 될 수밖에 없는 그런 현상을 강하게 만들겠다. 이게 바로 트럼프의 생각입니다. 자, 트럼프의 생각을 읽고 우리가 접근한다고 하면은 앞으로 스테이블 코인 굉장히 강하게 갈 것이다. 특히 리플. 왜? 스테이블 코인 관련해서 계속적으로 발행을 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었기 때문에 굉장히 강하게 갈 것이다. 제가 리플에서는 그렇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우리 시바이누 같은 경우에는 뭐가 필요하다고 말씀드렸습니까? 바로 스테이블 코인. 예전에 스테이블 코인 관련해서 이야기할 때 한번 급등하는 그런 흐름을 보였단 말이에요. 그런 다음에 이내에 다른 생태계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는 전혀 가격적으로 움직이지 않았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죠. 시바이누 분명히 스테이블 코인 관련해서 이야기가 나와야지만이 급등하는 흐름을 가진다. 이 말씀을 계속적으로 드리고 있습니다. 어쩔 수 없어요. 왜? 그게 시바이누 가격을 상승시켜주는 원동력이 됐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드린 거 뭡니까? 어제 같은 경우에 커뮤니티에서 본연의 일을 하지 않고 다른 일을 하고 있다. 이런 부분이 정말 염려스럽다. 이런 말씀 드렸죠. 그래서 스테이블 코인 관련해서 루시가 이야기를 했는데 12월 말 정도 나올 수 있을 거라고 이야기했는데 지금 1월 말이 돼도 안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2월 말까지 나오지 않는다고 하면 이거 그냥 깨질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루시가 분명히 이야기를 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 제가 설 중에 속보로 나오면 여러분들에게 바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제가 짧지만 3분에서 5분짜리로 여러분들에게 올려드리도록 할 테니까 계속적으로 제 영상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하시면 그것을 바로 받아볼 수 있다. 이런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트럼프 금리 더 내려야 연준 의장과 대화할 것. 이 부분입니다. 자, 제가 여러분에게 썰로 말씀드린 거 있죠. 제 영상 보신 분들은 아, 심훈이가 무슨 이야기 하는지 알 겁니다. 연준 의장과 트럼프 대통령 사이의 그 앙금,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렸어요.
자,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파월이 계속적으로 뭐라고 하고 있습니까? 야, 트럼프 대통령, 너 대통령 됐지만 나 너 이야기 안 들을 거야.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할 거야. 하고 싶은 대로는 아니죠. 그냥 뭐 경제 상황이라든지 인플레이션 잡기 위해서 연준이 있는 거기 때문에 인플레이션 잡을 거야. 그러면 시장의 신호가 아니라고 하면 나는 계속적으로 금리 동결시킬 거야. 아니, 금리 인상시킬 수도 있어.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 거기에 열받았죠. 뭐라고 했습니까? 연준을 한번 뒤집어 엎겠다. 그 첫 번째 발자국입니다. 연준 의장과 만나겠다. 뭐 때문에? 금리 때문에. 이번에는 시간이 얼마 안 남았어요. 만나더라도 1월 30일 날 금리 동결이라는 부분을 금리 인하로 만들 수는 없습니다. 그렇지만 3월 달에 있을 금리 결정에 있어서는 분명히 입김이 들어갈 거예요. 파월 의장이 밀려나지 않는다고 하면 그 부분은 조금 싸움이 있겠죠. 안 보이는 싸움이 있겠지만 만약에 밀려난다고 하면은 금리 인하가 다시 한번 만들어질 수 있겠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연준 의장과 대화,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하다. 거기에 대해서 어떠한 기사가 나오고 어떠한 내용이 있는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제가 다시 한번 보게 된다면 그 부분에 대해서 다시 한번 여러분들에게 시나리오를 만들어서 여러분들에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썰을 말씀드리는 것과 시나리오를 말씀드리는 것, 미래에 가면 분명히 그대로 이루어져 있다는 것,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립니다. 왜? 모든 데이터들이 모여있기 때문에 꼭 제 영상 보시고 여러분들 꼭 미래에 먼저 갔다 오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대응을 해야 된다. 이 말씀 드립니다. 자, 이제 일봉을 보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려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0.03026을 가고 있어요. 그래서 0.03017이죠. 이 부분을 제가 2, 3일 안에 다시 한번 올라온다고 하면은 분명히 지켜주는 모습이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지금 현재 흐름 괜찮습니다. 다시 한번 올라오고 있죠. 올라오고 있는데 이 흐름이 깨지지 않아야 됩니다. 그래서 이 흐름에 대해서는 지속적으로 확인을 할 겁니다. 자, 그런데 설날에 영상을 찍어서 올리기가 상당히 어렵죠. 저도 뭐 친척들도 만나야 되고 가족들도 만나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이것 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찍어서 올리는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은 더딜 수 있어요. 그렇지만 여러분들이 바로 중요한 내용을 바로 받아보실 수 있도록 제가 여러분들에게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여러분들 지금 이것만 하시면 됩니다.
제가 텔레그램 방에 심훈의 코인TV를 만들었어요. 자, 여기에 보면 계속적으로 이렇게 올라갑니다. 기사가 올라가고 거기에다 간단한 코멘트도 달아드릴 거예요. 자, 설날에 이런 코멘트들 정말 여러분들에게 필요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필요하신 분은 지금 바로 텔레그램 방으로 들어오시는데 이게 비공개 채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신청하시는 분들에 한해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문자로 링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1월 22일 날 라이브 방송도 했죠. 무려 3시간 동안 했습니다. 2월 3일부터는 계속적으로 라이브 방송 할 거예요. 그럴 때 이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시면 바로 링크를 타고 들어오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여기에다가 바로 올려드릴 거예요. 그러면 편하게 그냥 링크만 타고 들어오시면 된다. 자, 그러면 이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실 수 있는 방법 쉽습니다. 지금 바로 010-9966-3148로 문자 방하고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바로 010-9966-3148로 문자 방하고 보내시면 제가 비공개 채널 텔레그램 방 심훈의 코인TV로 여러분들 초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의 영상 마음에 드셨다 생각하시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언제나 당신 편 타점을 읽어준 남자 다익남 심훈이었습니다.